질문.
842요.
842. 또 질문 없어요? 그럼 그 밑에 있는 거에서는요? 어디까지 풀었어요? 862까지 다 푸신 분? 한 명. 우리 민지 어디 풀고 있어요?
858번.
858 풀고 있어요?
네.
어디 풀고 있어요?
저 858.
오케이. 자, 그럼 일단 보시면서 갑시다. 842번부터. 자, 842번인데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거, 이 친구는 이 친구의 차이점을 느껴야 되는 거죠. 해보세요. Y equal 전체 fx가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 이렇게 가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일 때는 뭐 하는 거였죠? 전체에다 절대값 붙였으니까 함수가 음수였던 부분이 다 x축 대칭돼서 올라오면 되는 거고, 얘는요? x가 음수인 부분은 일단 제거하시고 그 다음 뭐 하는 거였죠? Y축 대칭 이동 아니고 복사예요. 이동하시면 됩니다. 괜찮을까요? 그럼 문제 보시면 기역부터 갑니다. 800 몇 번이죠? 42번. 그러면은 여기 코사인 2x 그래프, 코사인 2x 그래프는 뭐 이거겠죠? 여기가 뭐 파이가요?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에 보시면 알겠지만 기역은 지금 코사인 2x에다가 절대값 붙인 거거든요. 그럼 그래프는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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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이게 기역이에요. 그럼 주기는 뭐예요? 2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 니은 갑니다. 니은이요? 코사인 2x에다가 보세요. x에만 절대값이 붙지 않았어요? 그죠? 그럼 얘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지금 코사인 2x 그래프였잖아요. 하얀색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 x에만 절대값이 들어간 거니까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X가 음수인 부분을 제거하시고, 그죠? 뭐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얀색 부분을 y축 대칭 복사를 하면 되는데, 그럼 얘가 그래프가 어떻게 될 거냐면 이런 느낌의 이 코사인 2x 그래프가 똑같이 되겠죠. 그죠? 이해돼요? 그럼 얘는 그냥 이거랑 똑같네. 이거랑 똑같네. 그죠? 이해되겠어요? 그럼 지금 주기가 같은 걸 구하라고 했는데 이건 주기가 얼마짜리인 거니까? 파이짜리인 거니까 얘는 주기가 2분의 파이짜리고 기역하고 니은이 같을 일은 없겠죠. 괜찮을까요? 그 다음 디귿 갑니다. 디귿. 자, 탄젠트 2x인데요. 탄젠트 2x 그래프의 전체 절대값 씌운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뭐가 되시는 거예요? 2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괜찮아요? 근데 여기다 절대값 씌웠으면 이렇게 내려오실 것 같고, 그러면 주기가 뭐가 되겠어요?
주기가. 자, 이런 그래프, 이렇게 이런 그래프일 거니까, 그죠? 주기가 뭐가 되겠어요? 여기 4분의 파이고 여기는 뭐니까? 마이너스 4분의 파일 거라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가 되시는 거예요? 2분의 파이가 되는구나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기역하고 뭐가? 디귿 주기가 같겠네, 그죠? 기역 디귿. 답은 2번 될 것 같아요. 괜찮을까요? 그럼 리을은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 잘 보세요. 리을. 잘 보세요. 리을은 y equal sin x랑 절대값 sin x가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면 갑니다. sin x 그래프 이거잖아. 그럼 이 친구는 절대값은 항상 얘가 0이 되는 걸 기준으로 보는 거니까 0보다 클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sin x로 나오거든요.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되겠죠. 이런 느낌. 2배 2 sin x. 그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얘가 음수일 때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가 붙어 나오고 얘는 그대로 sin x 거니까 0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겠죠. sin x 마이너스 sin x가 될 거니까. 이해돼요? 그 다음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요? sin x가 다시 한번 양수니까 두 배가 되겠죠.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서는 뭐 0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주기가 얼마짜리겠어요? 주기가 2파이짜리네. 이거 이해되겠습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주의해야 될 거. 제가 이거 할 때 뭐 주의하라고 했냐면 사인의 절대값 x는, 자, 이거랑 구분하셔야 될 게, 야, 코사인의 절대값 x는요, 얘는 지금 코사인 x랑 똑같아요. 이유가 뭐였죠? 이유가 뭐였어요? 코사인 x 그래프 자체가 y축 대칭이니까. 그죠? 그런데 얘는 중요한 건 뭐예요? 얘는 주기함수가 더 이상 아니에요. 이건 주기함수가 왜 아니에요? 사인 그래프는 지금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그죠? 괜찮아요? 이렇게 가는데 이 노란색 이 친구 그래프는 x에만 절대값 붙인 거니까 x가 음수인 부분을 뭐 해주시고 제거해주시고 그 다음에 남은 이 하얀색을 뭐 하시면 되는 거야? y축 대칭 복사를 하면 되는데 복사를 하는 순간 이렇게 되거든요. 어때요? 여기에서 주기성이 딱 깨져요. 그죠? 이렇게 여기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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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내려가야 되는데 그냥 치고 올라가잖아. 그죠? 그럼 똑같은 그래프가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니까 여기서 주기성이 깨지거든요. 그래서 사인 그래프는 x의 절대값이 붙었을 때 주기성이 깨진다라는 걸 한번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오케이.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 858인데 858 이거 우리 예전에 했던 건데 앞에 잘 보세요. 858. 자, 이거 직선이에요. 괜찮아요? 근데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기울기가 뭐인 직선이에요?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1이라며. 여기가 세타고. 그럼 탄젠트 세타가 뭐가 되는 거야? 기울기가 얼마? 3분의 1인 거죠. 탄젠트 의미는 기울기니까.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원을 싹 그렸을 때 자, 양수란 얘기죠. 3,1이란 얘기예요. 왜요? 얘가 x분의 y니까. 괜찮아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뭐가 되는 거라서 r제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3 넣고 1 넣으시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r제곱이 10 되겠죠. 그럼 r이 얼마라는? 루트 10이라는 게 나오는 거니까 우리가 구하셔야 될 거 코사인 각변환 들어가셔야 되죠? 2분의 파이 곱하기 2입니다. 짝수니까 얘는 뭐로 놓으시고? 코사인 세타로 놓으시고. 자, 이거 몇 사분면이에요? 누가 봐도 3, 4분면이죠. 3, 4분면에서 코사인은 양수 음수? 음수인 거니까 얘 값이 음수인데 얘는 양수인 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다. 이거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그럼 우리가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뭐야? 탄젠트 세타가 3분의 1이면 코사인 세타는 얼마고? 루트 10분의 3이고 사인 세타는 얼마가 되는 거라서 루트 10분의 1이 되는 거라서 그냥 넣으시면은 얘기가 가볍게 끝나게 되겠죠. 이런 식의 문제인 거예요. 각변환만 제대로 하라는 얘기입니다. 괜찮을까요? 그러면 거기 나와 있는 사인 여기 보세요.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2분의 파이 곱하기 1이니까 홀수라서 뭐로 바뀌고? 코사인 세타로 바뀌고. 자, 2분의 파이만큼 갔다가 세타만큼 돌아왔어요. 몇 사분면? 1사분면에서 사인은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인 거니까 얘가 양수인데 얘도 양수니까 부호는 뭐예요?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그럼 코사인 세타는 얼마였습니까? 루트 10분의 3이었으니까 그래서 계산만 하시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괜찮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뒤에 있는 세 개 딱 풀고 마무리합시다. 빨리 풀어보세요. 여기 뭐야? 62번 못한 분들은 62번도 푸세요.